안녕하세요, 서기입니다. 네, 오늘은 어, 그 원과 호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그 실제 그 캐드에서 그 오스냅이라 그래서 음, 그 오쏘모드, 직교 모드라 그래서 이렇게 수직으로만 그 어, 이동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limit 해가지고 이, 어, 처음에는 영 콤마 영 엔터, 그 다음에 네, 다시 네, limit 영 콤마 영, 그 다음에 이구칠 콤마 일일공으로 에이포 용지로 잡아주고요. 네, 그리드를 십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화면상에 어느 정도 좀 보이게 네, 이렇게 설정을 했고요. 음, 이 상태에서 그 전 시간에 했었던 선을 한번 라인을 그려보도록 하겠는데, 여기서 제가 그 첫 번째 클릭하고 이쪽으로 이런 식으로 가시면 여러분들이 그냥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이동이 가능한데요. 네, 여기서 키보드에 보시면 어, 여기 직교 모드라고 있어요. 에프 팔인데 이게 그 오쏘 모드라고도 하는데 에프 팔 누르시면 이 가로 이 정확하게 구십 도, 백팔십 도, 이백칠십 도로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에프 팔을 한 번 더 누르시면 자연스럽게 이동을 하게 되고, 또 한 번 에프 팔을 누르시면 네, 이런 식으로 직교 모드로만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 네, 그런 기능입니다. 어, 참고로 알아두세요. 이거는 어, 몇 가지 조금 이따가 그릴 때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오늘 그려보실 예제는 어, 네, 이게 제가 그 파일 링크도 걸어 둘 텐데요. 네, 첫 번째 요, 요 모양입니다. 요걸 하시려면 먼저 원과 그 다음에 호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원을 그릴 때는 네, 여기에 있는 요거 서클이라고 직접 쓰셔도 되고 C라고 치셔도 네, circle 그릴 수 있습니다. 원을 그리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중심 포인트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반지름을 입력을 하시는 거예요. 뭐 반지름을 제가 십이라고 했다. 그럼 요건 이십짜리 원이 되는 건데, 네, 다시 한번 엔터 치시면 마지막에 했던 명령, 즉 서클을 그대로 또 쓰실 수 있습니다. 다시 또 중앙을 클릭하고 이번엔 지름으로 입력하고 싶다. 반지름이 아니고, 그럴 땐 diameter에서 D라고 입력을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백이라고 입력을 해보면 요건 지름이 백인 원이 그려지는 겁니다. 그리고 또 circle 그려서 네, 이번엔 쓰리피라고 한번 해보세요. 세 가지 포인트를 이용해서 세 점을 찍으면 거기를 교차하는 네, 하나, 둘, 셋 이러면 이렇게 세 점을 교차하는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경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삼각형을 어, 이렇게 그린 상태에서 요 세 점을 교차하는 원을 그리고 싶어요. 네, 그럴 때 circle 그 다음에 쓰리 피 해서 여기, 여기 이렇게 찍어주면 그 세 점을 교차하는, 네, 그 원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이제 two point라 그래서 그 두 서, 두 점을 교차하는 걸 그리실 수도 있어요. 티피, 이제 이피 누르셔가지고 엔터 치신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누르면 그 두 포인트를 지름으로 갖는 원을 그릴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티티알이라 그래서 그, 그 circle에서 교차되는 티티알 요거 보이시죠? Tangent tangent radius라 그래서 교차되는 두 선을 가지는 반지름을 가지고 원을 그릴 수 있습니다. 즉 티티알 입력한 다음에 엔터 치시고 제가 이 선 찍고 요 선 찍고 그 다음에 반지름 이십 하면 두 선을 교차하는, 네, 만나는 이런 반지름 이십짜리 원을 그리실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circle 명령이고요. 그 다음에 어, 호, arc라고 해서 요거 이 호 그리는 명령인데 A라고 치셔도 됩니다. 기본적으로 호는, 어, 제일 그 보편적으로 그릴 수 있는 건 쓰리 포인트라 그래서 하나, 둘, 셋 찍으면 이렇게 세 점을 지나가는 걸 그리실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제가 선을 그 삼각형을 그려가지고 네, 요거 에이알씨 arc라고 치신 다음에 하나, 둘, 셋 하시면 이렇게 세 점을 지나가는 네, 요런 그 호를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모드로도 그리실 수 있냐면 중심점 모드 C라고 요거 입력을 하시면 지금 제가 찍는 곳이 호의 시작점이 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호의 중상, 중심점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시작점, 제가 여기에서 요런 식으로 그리겠다 하면 이렇게 그 호를 그리실 수가 있고, 또, 어, arc 치시, 치셔가지고 중심, 제가 시, 중심점을 기준으로 여기를 시작해서 각도 두 가지로 줄 수 있는데 각도하고 길이를 주실 수 있어요. 제가 A 눌러가지고, 어, 구십 도, 그러면 방금 여기부터 구십 도짜리 네, 호가 그려지는 거고요. 네, 다시 arc 그 중심점을 클릭하고 여기를 기준으로, 아이고, 여기를 기준으로 길이, 레, 여기 보시면 L이라고 나오죠. L 입력한 다음에, 어, 제가 이백 누르면 길이가, 아이고, 네, 어, 네, 다시요. 어, arc 치신 다음에 C 입력해가지고 중심점을 찍고, 그 다음에 시작점을 여기 클릭하시고, 네, 여기서부터 그 L을 눌러서 길이가 백인, 네, 요런 그 호를 여러분들께서 그리실 수 있습니다. 이걸 이용해서, 어, 첫 번째, 네, 그 조금 전에 보셨던 요 도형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죠. 여기 검은색 부분만인데 먼저 첫 번째 이 전체적인 바깥에 사각형을 그리시면 되겠죠. 요거는 사각형이 가로 육십에 세로 백이십짜리 사각형입니다.
네, 첫 번째 포인트를 클릭하고, 어, 육십 콤마 영, 그 다음에 영 콤마 백이십, 마이너스 육십 콤마 영, C 누르시면 이렇게 사각형이 그려졌고요. 그리고 거기 안쪽에서 여기서 십에 십 떨어진 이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그 사각형을 하나, 네, 요, 요 모양대로 그리겠는데, 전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인쇄를 해놓고 <laughs> 보시면서 하세요. 제가 라인을 하나 그리는데 여기서 떨어진 이 점을 여러분들께서 잡으셔야 되잖아요. 그럼 그럴 때 그냥 여기 클릭해 가지고, 어, 십 콤마 십 하시면 이제 방금, 아이고, 네, 십 콤마 십이라고 하시면 방금 이 점에서 십 콤마 십 됐고요. 그 다음에 위 영 콤마 이십오 하면 위로 이십오, 그 다음에 삼십 꺽쇠, 그 다음에 그 백이십 도만큼이니까 그, 어, 구십에서 네, 백이십이면 삼십 도로 네, 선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십사 점 영이만큼 영 도 방향으로, 그 다음에 아래로 그냥 다 내려오는 걸 그리세요. 어, 영 마이너스 사십 하면 아래로 나, 내려왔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 부분을 그냥 클릭하시면 네, 이렇게 됩니다. 그, 요렇게 하신 다음에 이 얘를 지워버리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를 하나 그려보겠는데, arc A 누르셔가지고 제가 센터, 센터를 여기를 클릭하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점을 찍어 반지름이 그 십, 아, 시작점이니까 영 콤마 십오 하면 위쪽에 네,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됩니다. 거기서부터 요, 요 부분으로 왼쪽에 그 돼 있는, 그러니까 딱 구십 도가 떨어지는 부분을 잡을 거니까 다시 마이너스 십오 콤마 영, 네, 이렇게 하시면 이런 호를 그릴 수 있는데, 이렇게 그려놓고 얘를 지우세요. 그리고 라인으로 네, 여기에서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라인으로 여기서 이렇게 하시면 뭐 이런 모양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위에 거는 뭐 위치는 뭐 굳이 꼭 중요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요 모양을 한번 직접 그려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네. 저것도 항상 그렇지만, 어, 시작점은 여러분들께서 편한 곳 아무 곳이나 잡으시고 클릭해서 팔십만큼 각도 마이너스 칠십오 도, 네, 이렇게 하시면 밑으로 가게 되죠. 그 다음에 육십오만큼 영 도 방향으로 가라. 네, 이렇게 됐고, 반지름이 이십이니까 이십 콤마 영 오른쪽으로 또 가고, 그 다음에 영 콤마 이십 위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영 콤마 사십, 그 다음에 마이너스 칠십 콤마 영, 그 다음에 네, 그 다음에 위로 높이는, 어, 따로 안 나왔으니까, 네, 높이는 안 나왔으니까 무시하고요. 여기까지만 그려놓은 상태에서 제가 여기하고 동일한 형태로 그 arc를 하나 그리시는데, 여기 센터를 클릭해서 중심점을 기준으로 영 콤마 이십, 네, 위쪽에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 콤마 영 이렇게 하면 요런 모양으로 그려지죠. 그 상태에서 여기 아까 제가 따로 그렸던 요거 지워버리시면 되고, 위쪽은 여기에서 클릭해서, 어, 네, 이 부분이 조금 애매한데 칠십. 네, 그럴 때는 라인으로 여기서 그 아까 에프 팔 누르셔가지고 오쏘 모드로 위로 반듯하게 그리시고요. 라인으로 또 여기서 왼쪽에서 클릭해서 오쏘 모드로 어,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딱 그으시면, 네, 대충 요런 모양이 만들어지죠. 그 상태에서 선을 클릭하셔가지고 이 포인트를 클릭해서 아래로 이렇게 내리시면 그 크기 길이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클릭해서 오른쪽에서 이렇게 내리시면, 네, 이 모양도 만드실 수 있고요. 뭐 왼쪽에서 그 원을 그린다, 반, 그 직경이 이십짜리니까 C 누르셔가지고 아무데나 클릭해서, 네, 직경 이십, D라고 입력하신 다음에 이십 하시면, 네, 지름이 이십인 걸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라인을 오른쪽에 하나 그리겠는데, 일단 안쪽 사각형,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실 때 요 원이 있죠. 네, 요거 같은 경우에 그 그냥 사각형을 먼저 그리고 양쪽에 호를 채워 넣는 형태로 그리시면 됩니다. 제가 하나 그냥 클릭해서 한번 위치나 잡고요. 어, 오른쪽으로 삼십오 콤마 영, 그 다음에 요 반, 그 반지름이 칠 점 오니까 그 지름으로 따지자면 십오죠. 영 콤마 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십오, 아이고, 다시 라인 클릭해서 마이너스 삼십오 콤마 영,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해서 이렇게 해주죠. 네, 호를 그릴 텐데 이거는 A 누르셔가지고, 음, 요거 같은 경우는 그 중심점을 뭐 뭘로 그리는 게 제일 편할까요? 네, 호를 그리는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시작점, 중심점, 끝점 요렇게, 아, 저기선 반지름을 잡기가 힘드니까, 어, 일단 다른 데다 그려갖고 요거는 한번 옮겨보는 걸로 하죠. 여러분들께서 이제 무브도 한번 해보셔야 되니까, 어, 제가 여기 클릭하겠습니다. 아무데나 클릭하고 이게 그, 아, 죄송합니다. arc, 어, 센터를 제가 여기를 클릭하고 위쪽 반지름이 여기 칠 점 오니까 영 콤마 칠 점 오로, 네, 다시 arc C 클릭해서 영 콤마 칠 점 오로 위쪽 시작점을 잡았어요. 그 다음에 왼쪽 아래로 그 내려와야 되니까, 네, 이번에는 요 부분 영, <clears throat> 영 콤마 마이너스 칠 점 오. 네, 됐습니다. 어, 도형을 이동할 때 쓸 수 있는 게 무브거든요. 네, 무브다 하셔가지고 얘를 클릭한 다음에 옮기고자 하는 걸 선택하고 엔터를 치시고요. 기준점을 이렇게 딱 하나를 잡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원하는 곳으로 갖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그려집니다. 마찬가지로 호를 하나 또 그리는데 센터 기준으로 제가 오른쪽 이 부분의 걸 그려볼 거니까, 어, 아무 데서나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시계 방향, 아, 반시계 방향으로 그릴 거니까 영 콤마 마이너스 칠 점 오, 아, 죄송합니다. 다시 arc center 기준점을 찍고, 네, 영 마이너스 칠 점 오부터, 네, 여기서 밑에부터요, 위쪽까지니까 영 칠 점 오까지, 네, 그렸습니다. 마찬가지로 move 할 때는 M, 그 다음에 여러분이 옮기고자 하는 걸 클릭하시고 엔터. 다 선택하셨으면 어떤 기준점을 하나 잡고, 어, 옮기고자 하는 기준점으로 이렇게 클릭하시면 되고, 이 부분만 이제 선택하셔가지고 지워주시면 되겠죠. 네, 요렇게 하나의 도형을, 어, 만들어 봤습니다. 음, 오늘 요거 해보신 거는 간단하게 여러분들께서 오쏘모드라 그래서 직교모드, 선을 그릴 때, 어, 에프 팔 누르셔가지고 막 이렇게 직각으로 움직일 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그 조금 전에 이제 옮기는 거, 실제 옮길 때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다 선택하신 상태에서 아무데나 클릭해서 그 옮기셔도 되거든요. 근데 그런 거보단 move라고 직접 치셔가지고 선택을 하신 다음에 엔터 치고 어떤 기준점을 클릭하고 오른쪽으로 다시 옮기고자 하는 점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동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요거랑 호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주로 알아봤습니다. 어, 다음 예제는 그 원을 좀 그리는 다양한 예제들을 몇 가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